부동산 포럼. 인천 미추홀구 용현 학익 1블록에 선보인 시티오씨엘 3단지가 특별공급에서 100% 완판되었습니다. 전용 84형이 최고 경쟁률 6.34대 1로 인기몰이한 데 이어 74와 101형도 5.6에서 1.3대 1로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분양가는 입주 6년차인 학익 SK 스카이뷰 같은 경우 실거래가가 6억 3천만원으로 비슷합니다. 학익 SK뷰의 분양가는 2014년 당시 3억 3천만원 내외임을 비교해볼 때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75A타입 59세대 모집에 다자녀 미달, 신혼부부 24세대 모집에 완판, 생애 최초 8가구 모집에 완판, 노부모 부양 3가구 모집에 완판. 75B타입의 경우 공급세대수는 39세대이며 배정세대수 8세대 모집에 미달, 신혼부부 16세대에 완판, 생애 최초 5세대에 완판, 노부모 부양 2세대에 완판. 84A타입 경우 145세대 모집에 다자녀, 배정세대수는 29세대 미달, 신혼부부 59세대 모집에 완판, 생애 최초 20세대 모집에 완판, 노부모 부양 8세대 모집에 완판. 84B타입 114세대 모집, 23세대 모집 다자녀 가구 경우 미달, 신혼부부 46세대 완판, 생애 최초 16세대 완판, 노부모 부양 6세대 모집에 미달. 84C타입 31세대 모집, 다자녀 6가구 모집에 미달, 신혼부부 10세대 모집에 완판, 생애 최초 4가구 완판, 노부모 부양 2세대 미달. 84A타입 101, 22세대 모집, 다자녀 17가구 중에 14세대, 6세대 완판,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는 없었으며 노부모 부양 5세대 모집에 완판. 136 펜트리 타입은 배정세대 수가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부동산 포럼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